안녕하세요. 진짜 집밥 건강한 레시피 테리네 밥상입니다. 오늘도 맛있는 요리 준비했는데요. 오늘은 LA식 돼지갈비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. 기대해 주세요. 재료 준비해 주세요. LA식 돼지갈비 2kg, 사과 하나, 배 반개, 그리고 파인애플 반 컵이에요. 양파 반개, 대파 한 줄, 또 기타 양념 재료 준비해 주세요. 무항생제 LA식 돼지갈비 2kg 준비했습니다. 자, 이제 고기 핏물부터 빼볼게요. 핏물을 빼기 위해서 이렇게 갈비가 잠기도록 사이다를 부어서 20분 정도 담궈둘 겁니다. 우리는 그 20분 동안 양념을 만들게요. 양념 만들기 시작해 볼까요? 우선 배 반 개를 잘라서 블렌더에 넣어줄 건데요. 배는 껍질을 제거하고 적당히 잘라서 넣어주세요. 사과는 작아서 하나 다 쓸게요. 이렇게 잘라서 껍질을 깨끗하게 씻었기 때문에 껍질째 갈아주겠습니다. 양파 반 개도 이렇게 톡톡 썰어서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엔 파인애플인데요. 파인애플 이렇게 반 컵 넣어줄게요. 생강청 한 큰술 필요한데요. 생강청 한 큰술 또는 다진 생강 반 큰술 넣어주시면 됩니다. 여기에 물 2컵 넣어서 갈아주세요. 한 컵은 200ml입니다. 이제 체에 걸러줍니다. 자, 이렇게 잘 걸러주세요. 굵은 입자가 양념에 들어가면 고기 구울 때 타기 때문에 이렇게 곱게 잘 걸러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여기에다가 다진 마늘 4큰술 넣을게요. 자, 이렇게 4개 잘 섞어주고요. 소주나 청주 반 컵에 매실청 반 컵, 이렇게 총 1컵 계량해서 넣으시면 되는데요. 저는 여기에서 소주나 청주 대신 매실주 사용했습니다. 그 다음 맛술 1컵 넣어주시고요. 첨가물 없는 맛술 사용했습니다. 여기에 양조간장이나 맛간장 2컵 넣으시면 되는데요. 저는 1컵 조금 안되게 180ml씩 계량해서 총 360ml 정도 넣었어요. 첨가물 없는 맛간장이고요. 또 참기름도 넉넉하게 8큰술 정도 넣어주세요.
잘 섞어줍니다. 여기에 후춧가루 반 큰술 넣어주시고요. 거의 다 됐어요. 자, 이제 대파 넣을 거예요. 대파 한 줄 흰 줄기 부분만 썰어서 넣어주세요. 자, 대파. 이제 다 된 갈비 양념에 고기를 넣어 볼 텐데요. 사이다에 20분간 담가두었던 갈비입니다. 핏물을 뺐죠. 그런데 뼈가루 같은 이물질이 묻어가지 않도록 이렇게 잘 흔들어서 건져서 갈비 양념에 넣어주세요. 이렇게 갈비 양념에 넣은 다음에 5시간 정도 냉장실에서 냉장 숙성시키면 좋은데요. 그냥 30분만 절였다가 구우셔도 괜찮습니다. 본격적으로 구워볼게요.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키친타올로 싹 이렇게 닦아줬어요. 자, 여기에 팬에 갈비를 올리고 지글지글 소리가 너무 좋죠? 맛있게 구워주세요. 와, 벌써 맛있는 소리 나요. 이렇게 양념 국물을 자작하게 넣고 구워주세요. 이 맛있는 양념 국물이 졸아들면서 노릇노릇 맛있는 갈비가 완성되죠. 자, 이렇게 한번 뒤집고요. 그 다음 이렇게 양념 국물을 조금 더 넣고요. 처음엔 센 불에서 시작하고요. 중간 불에서 뚜껑을 덮고 뒤집어 가면서 구워주세요. 자, 이렇게. 그 다음 이렇게 색깔이 변하기 시작하면 약불로 줄여주면서 총 15분 정도 구워주시면 됩니다. 따로 첨가물이 들어가지 않은 간장은 시커멓게 색이 나오지 않더라고요. 참고해주세요. 다 구웠으면 그릇에 옮기고요. 맛있게 노릇노릇 맛있는 갈비를 드시면 됩니다. 더 구워볼게요. 이렇게 키친타올로 팬을 한번 닦아낸 다음에 구워주시면 됩니다. 기름은 맨 처음에 한 번만 먹였어요.
자, 이렇게 고기를 올리고 국물을 자작하게 올리고 불을 조절해 가면서 중간 불에서 뒤집어 가면서 약불로 이렇게 총 15분 익힌 맛있는 돼지갈비 완성됐습니다. 일반적으로 1일 콜레스테롤 권장 섭취량은 300mg 이하라고 해요. 돼지고기는 평균적으로 100g당 약 60에서 70mg의 콜레스테롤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잘 담은 다음에 마지막으로 통깨 솔솔 뿌려서 완성했습니다. 정말 맛있겠죠? 고기를 숯불에 구우면 맛은 정말 좋지만요. 발암물질인 헤테로사이클릭아민이나 폴리사이클릭 방향족 탄화수소 이런 게 생성될 수 있다고 해요. 또 연기 속에는 아세트알데히드, 일산화탄소 이런 유해 물질이 나오기 때문에 피하는 것이 좋죠. 건강하게 먹읍시다. 충분히 이렇게 맛있게 구울 수 있으니까 숯불이 아니라도 맛있는 갈비 완성입니다. <laughs> 여러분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갈비 양념은 정말 간단하고요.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팁 하나는 청을 꼭 만드셨으면 한다는 거예요. 다른 영상도 참고하셔서 청도 꼭 준비해 주세요. 맛있는 음식으로 건강하게 돌아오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